정사각형입니다. 내부의 한 점 P에 대해서 음, 비피, 이 네 개가 다 길이가 같도록, 그치? 이렇게 네 개가 길이가 다 똑같도록 잡았을 때 이 각의 크기를 구하세요. 했습니다. 일단 여기 정사각형이니까 요 길이 똑같겠지? 비씨 길이도 나머지 애들하고 똑같아. 그럼 얘 정사각형이네. 정삼각형이네. 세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육십 도. 그럼 여기가 얼마?
삼십 도.
삼십 도. 그럼 여기가 얼마? 백오십 도를 반으로 나눴으니 칠십오 도.
칠십오 도.
그럼 여기가 육십 도 맞니? 여기도 칠십오 도. 이렇게 되겠지? 그래서 요 각 크기 알 수 있겠지?
네.
그리고 얘하고 얘는 이등변 삼각형인 거 알 거야. A, B, 요거 뭐야? 요거와 요게 합동이니까. 그죠? 에스에이에스 합동이다. 에스에이에스 두 변과 사이에 낀 각 삼십 도와 같아서. 그래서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D가 구할 수 있겠지? 음.